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TV입니다. 바로 오늘 디아블로2 레저렉션의 간단한 패치가 진행되었는데요. 바로 2.3.1 버전 픽스 업데이트입니다. 물론 최근에 진행되었던 2.3 버전의 하위 패치인 만큼 막 엄청나게 획기적인 내용은 없었으나 이번 업데이트에서 지난번 2.3 버전에 새롭게 추가된 빠른 기술 시전과 강제 이동의 작동 방식이 몇 가지 변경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죠. 먼저 지난 2.3 버전에 새롭게 추가된 빠른 기술 시전의 작동 방식 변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지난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획기적이고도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바로 이 빠른 기술 시전이었음은 분명했는데요. 하지만 뭔가 2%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던 게 특정 상황에선 이 키가 자연스럽게 작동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특히 근접 공격 캐릭터의 경우 바닥에 근접 공격 스킬을 시전하면 캐릭터가 아예 움직이지 않아서 사냥 시 강제 이동이나 마우스 클릭으로 캐릭터를 따로 이동시키면서 스킬은 또 따로 시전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 픽스 업데이트로 근접 공격 기술의 경우 이동 기능도 함께 탑재되어 대상이 없는 바닥을 클릭해도 캐릭터를 이동시킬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다만 이 이동 기능은 스킬 시전이 불가능한 마을 안에서는 작동이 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기존엔 빠른 기술 시전이 아군이나 시체 등 특정 오브젝트 위에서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도 있었는데 이건 역시 이번에 개선되었으며, 마찬가지로 마우스가 아이템 이름 위에 있을 때 이 기능이 작동하지 않던 문제도 이번에 개선되었습니다. 추가로 성기사의 경우 이전엔 이동 중 오라를 변경하면 캐릭터가 강제로 정지하는 문제도 있었지만 이건 역시 이번에 개선되었으며, 누르는 시간 동안 스킬이 계속 시전되는 원소술사의 지옥불과 드루이드의 극지돌풍 역시 기존의 부자연스러웠던 작동 방식이 개선되었다고 해요. 끝으로 빠른 시전 사용 중 호라드림의 함을 열면 캐릭터가 계속해서 스킬을 시전하는 문제도 이번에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강제이동 기능의 개선사항인데요. 일단 해머 돌리시는 망치 성기사 유저분들이 기뻐할 만한 소식입니다. 이제 강제 이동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중간에 스킬을 시전해도 해당 방향으로 이동이 멈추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이제 망치 성기사도 기존의 마우스 시프트 해머 컨트롤을 정상적으로 즉시 시전 강제 이동 컨트롤로 전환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망치 성기사의 경우 축복받은 망치의 기술 특성상 같은 위치에서만 망치를 돌리면 타격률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스킬 시전 시 위치를 조금씩 움직여가며 망치를 돌려야 하는데요. 그래서 기존엔 이동할 방향으로 왼쪽 클릭을 꾹 누른 채 중간중간 정지키를 눌러주면 위치를 조금씩 움직여가며 이렇게 해머를 돌릴 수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 추가된 기술 즉시 시전과 강제 이동 기능을 사용하면 그냥 캐릭터가 그 자리에 멈춰버려서 그동안 망치 성기사에겐 이 기능이 사실상 무용지물이나 다를 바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로 이제 강제 이동 키를 꾹 누른 채 중간중간 해머를 즉시 시전하면 마치 기존의 마우스 시프트 해머 컨트롤과 동일한 컨트롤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어쨌든 이 밖에도 이제 강제 이동이 보관함과 호라드림의 함이 열린 상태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등 참 여러모로 불편했던 부분들이 잘 개선되어 정말 다행인 것 같네요. 또한 끝으로 이제 강제 이동키 설정을 클래식 버전에서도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밖에는 비교적 조금 사소한 성능 개선 사항들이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까 하는데, 먼저 이번 업데이트에선 2.3 버전에 새로 추가된 엔비디아 DLSS 기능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했다고 하며 그 밖에 몇 가지 그래픽 왜곡 문제를 개선했다고 합니다. 또한 스킬 퀵 슬롯과 관련하여 채팅창 스크롤과 우클릭 기술 버튼의 중복 문제가 수정되었다고 하며 아이템 장착에 따른 투척 기술 해제 문제도 개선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임이 종료되는 순간 비정상적인 강제 종료가 일어날 수 있던 문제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번 2.3.1 버전 픽스 업데이트의 내용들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뭐 나름 2% 부족했던 신기능의 문제들을 잘 보완한 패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뀨.